연설회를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수괴 당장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공범 국무위원 전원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이제 민중민주당 한명회 전 대표의 연설 듣겠습니다.
나라는 혼란에 빠지는 말듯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세금 받아 먹으며 아직도 그 자리에 앉아있는 내란 공범 국무위원들을 그냥 둘 수 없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할 때 내란 동조, 내란 공범 국무위원들도 모두 탄핵하고 직무를 정지시켜야 했습니다. 한덕수만 탄핵하니 최상목이 나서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명태균 특검 모두 내란 공범 국무위원들로 구성된 국무회의를 거쳐 거부권을 남발하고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들을 경찰 요직에 꽂아넣고.
백여, 백여 곳에 알박기 인사를 단행하는 폭거를 저지르는 것 아닙니까? 안 나오지. 여기까지. 윤석열의 복귀를 기다리며 내란 공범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내각은 총사퇴해야 합니다. 내각을 총사퇴시키고 거국 중립내각을 구성해야 합니다. 이것이 현재 혼란스럽고 비상식적인 정국을 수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누가 하겠습니까? 내란수괴 윤석열이 선임한 국무위원들을 탄핵시키고 의회가 해야 합니다. 민주당이 과감하게 결단해야 합니다. 삼월 안에 삼월 안에 탄핵 인용 판결이 나오지 않으면 더 이상 현재 파면 결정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현재 모든 활동을 중지시키는 결정적 조치를 취하고 윤석열 내각 불신임과 내각 총사퇴, 거국 중립 내각 구성으로 혼란한 정국을 수습해야 합니다. 거대 야당 민주당이 자신의 힘을 최대로 쏟아서 그 역할을 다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헌재만 바라보다 시간을 놓치면 안 됩니다. 민주당이 어느 때보다도 과감하고 강력하게 결단을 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거리에서 국민들과 함께 윤석열 파면 구속투쟁을 벌이는 것과 함께 내각 총사퇴, 거국 중립내각 구성으로 혼란스러운 정국을 수습해야 할 책임이 민주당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그 역할을 제대로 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심 무죄 선고로 이재명 대표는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났습니다. 조기 대선을 치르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이 파면되지 않으면 조기 대선이 있겠습니까? 윤석열이 파면되지 않으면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노상원 수첩이 현실화되는 것이며 이 차 계엄과 내전으로 피해 난장판 학살극이 자행되는 것뿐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우유부단하고 애매하고 안일하게 대처할 때가 아닙니다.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고 과감하게 결단하고 행동할 때입니다. 이 혼란한 정국을 안정시키는데 제일 야당 민주당의 역할을 다할 것을 민심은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요구할 수, 요구하고 있습니다. 때를 놓쳐 아무 역할도 하지 못한다면 민중은 두고두고 그 역사적 책임을 민주당에 물을 것입니다.
민주주의의 회복은 조기 대선을 치르는 것보다 윤석열을 파면하는 것이 우선이며 그 내란 세력을 척결하고 거국 중립내각 구성으로 한 발 내딛는 것부터라는 것을 잊지 말고 그 역사적 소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헌재가 윤석열을 파면하는 것은 상식입니다. 법리만 따져봐도 답은 나옵니다. 헌재에서 윤석열과 그 변호인이 억지 주장과 궤변을 늘어놓으며 보여준 행태는 윤석열, 윤석열을 파면하고 파면 결정이 늦어진 사이 정국은 더욱 혼란스러워졌고 법과 원칙에 따라 결론을 내놓지 않는 헌재의 존재 이유에 대해 민중들은 문제의식을 심각하게 갖게 되었습니다. 삼월, 삼월 말을 넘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민심입니다. 삼월을 넘기면 헌재의 활동을 중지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직 절반이 넘는 국민이 헌재를 믿고 기다려줄 때를 놓치지 말고 헌법 수호와 기본권 보장의 최후보루로서의 헌재의 역할을 다하길 촉구합니다. 십이월 항쟁이 파면되고 구속되는 그날까지 더욱더 확대되고 강해질 것입니다. 민중들의 투쟁은 윤석열 파면 구속, 내각 총사퇴, 거국중립 내각 구성으로 윤석열과 그 내란 반란 무리들을 모두 청산하고 새로운 한 발을 내디딜 것입니다. 윤석열 구속 파면은 자주화 파면입니다. 민중민주당은 민중의 항쟁으로 역사를 전진시켜온 민중의 힘을 믿고 민중과 함께 민중을 위하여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네. 바람이 많이 부는 날입니다. 이런 날에도 윤석열 수괴가 파면되지 않으니 거리에 나와서 투쟁하고 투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목숨줄이 위태롭다는 비상한 각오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단 한 번도 한국의 친미 파쇼 세력은 개혁 세력을 밀어준 적이 없습니다. 노상원 수첩 속 대량 학살의 최우선 순위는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개혁 세력입니다. 윤석열의 복귀, 그리고 반동무리의 이 차 폭동은 노상원 수첩 대량 학살이 현실화되는 것.
민주당은 지금의 정국을 돌파할 수 있겠습니까? 민주당은 김대중, 김대중 전 대통령이 박정희 때 일본 앞바다에 수장될 뻔했고 극적으로 목숨을 건졌지만 전두환 때 사형 선고를 받았다는 사실을 잊었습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을 죽음으로 내몰아댄 세력이 누구입니까? 나라를 망쳐먹은 죄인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을 거짓 선동하는 작자들은 누구인지 민주당은 매일같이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윤석열 내란무리에게 일말의 기대를 하고 있다면, 헌재에게 준하는 사법적 판단을 희망하고 있다면 민주당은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민주당이 믿을 것은 윤석열을 탄핵시킨 이백만 민중의 힘이고 민주당이